와, 아야.
3층까지 있대? <laughs> 쭉! 어디가?
하시겠어요?
보고 선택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해물 빈대떡, 빈대떡, 고기 빈대떡 한 개씩 주시고요. 그리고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나 없어.
없으세요?
막걸리 하나.
막걸리 하나에 골뱅이 소면?
뭐 밥 종류는 없는 거야?
김밥 있어.
덮밥도 있고요. 육회 비빔밥도 있고. 냉면도 있고요. 육회냉면, 회냉면.
김치말이국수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이거는 김치말이.
이거 먹으면 돼요. 네네.
육회 비빔밥 뭐지?
네.
네.
해물 하나, 고기 하나.
네네.
예, 예.
그다음에 육회 비빔밥, 김치말이국수, 지평 하나.
네네네.
예.
자, 한잔 합시다.
성교 결혼 축하한다.
축하해.
행복해.
아, 시원하다.
아, 또 막걸리야. 죽인다.
와, 맛있다.
어.
맛있다.
원래 앞접시 주는데. 저희가 안 시켰지 않았나?
안 시켰다고요?
냉면 시켰어요?
이거 김치말이 국수예요?
뭐가?
네, 김치말이국수 시켰어요.
냉면 누가 시켰어요?
냉면 아니고 국수래, 국수.
냉면 안 시키셨어요.
이게 국수라고?
김치말이 국수.
국수네, 국수네.
무슨 말이? 너 안 흔들었나?
저희 앞접시 좀 흔들었는데? 김치가 안에 있네.
나는 육회 비빔밥. 이거 좀 비벼주세요.
괜히 옆에서 잘못 나오니까 우리도 잘못 나오잖아. 친구하고 점심 먹는 거 아니야?
아, 뭐 뭐 빈대떡 조금 먹는데 뭐.
이거는 내 건가?
괜찮아.
소고기 국이야?
이 결혼하는 거 때문에 만나는 거야?
아, 맨날 맨날 만나 아침 저녁으로.
내 쿠키는 어디에 있어?
앞접시 좀 주세요.
네네.
내일 워낙 그만
해물전,
어다 없어졌어.
여기요, 김치말이 국수. 김치말이 국수.
김치말이 국수, 물이 시원하겠네요.
아, 먹음직스럽다. 먹음직스러워.
이제 계속 어지럽대.
귀여워. 어지럽대?
어지럽대?
응.
여기
목 아프고 증세가 똑같다 그랬어.
목 아프면 무조건이야.
그리고 엄마가, 아빠는 맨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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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고, 엄마는 아픈데도 계속 뻘뻘뻘 돌아다닌대.
에이? 근데 또 약간 두 판도
이전이 더 맛있다.
두 짝도 더 많아.
해물전이?
어.
고기 약간
이게 더 맛있어요?
음.
근데 나이 들어서 많이.